네, 요게 이제 뒤에 할 내용들이 많아서 팍팍 넘어가고 스카이 파더가 나오는데 드디어 이제 스카이 파더까지 왔어요. 스카이 파더는 인간들의 조상신의 개념이 이 마블 세계관에 나오는데 스카이 파더가 이렇게 모여요. 정기적으로 모여서 회의를 해. 근데 이 스카이 파더 중에 누가 있냐? 오딘. 오딘은 북유럽 신화의 조상신, 그들의 신 제우스, 그리스 로마 신화의 뭐 신, 라, 뭐 시바, 오리시스 이렇게 있고 심지어 환인도 등장해요. 환인. 이 존재 중에는요, 이 스카이 파더들 중에는 스카이, 하늘, 파더, 아버지니까 하늘 아버지, 그러니까 조상신으로 계셨는데 그분들이 우리의 조상들이었는데 자손을 낳고 하늘로 올라가셨구나. 이렇게 해석하면 스카이 파더는 조상신이라는 게 충분히 이해되죠. 민족신. 그죠? 환인이 있다니까. 여러분, 마블 시리즈가 몇십 편 더 가면 환인이 영웅으로 등장할지도 몰라요. 우리는 환인을 세상에 제대로 선포 못했는데 얘네는 선포할 가능성이 있다니까. 이거는 참 이게 역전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스카, 이 단, 환웅 단군도 이제, 이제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이 조사를 전 세계 모든 조상신을 다 조사했대요. 그리고 이들이 한데 모여서 지구의 미래를 놓고 회의를 하고 있어. 우리 자손들을 어떻게 좋게 살지? 좋은 문명을 어떻게 열지? 이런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 천상의 조화정부에는 그걸 하고 있죠. 이게 천상 조화정부 신도 조직이고 처음에 자연신 있고 만고원신, 만고역신, 동서문명신, 그리고 누구? 동서 지방신. 수메르, 아누, 유대인 엘 이렇게 쭉 나가죠. 이집트의 라. 이들이 바로 스카이, 스카이 파더예요. 근데 이거를 마블에서 지네가 먼저 다 갖다 썼어. 이거 저작권료도 안 내. 어? 웃을 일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되게 부끄러운 일이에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리고 이렇게 회의하는 장면이 또 다른 측면으로 나오고요. 오딘이 북유럽 쪽, 이제 여기선 좀 강한 신으로 나오는데 스카이파더는 기본적으로 엄청나게 강해요. 뭐 마블에서는요, 그 스카이파더가 한번 자기 힘으로 팔을 내두르면 은하가 쭉 밀려난대요. 은하 몇 개가 쭉 밀려난대. 저는 이게 과한 설정이 아니고 너무 기분이 좋아. 아, 우리 조상 선영신들 그렇게 위대하게 설정을 해놨구나. 저는 그렇게 느껴요. 야, 얘는 참 정말 대단하게 설정을 해놨구나. 그래서 일만 년 역사의 천나라 환인, 환국의 환인과 환웅의 그 배달, 그리고 단군의 조선, 이 삼성조에 해당하는 천상 문명이 이것처럼, 왜냐하면 오딘이 천상의 연계 아스가르드라는 그런 천상 문명이죠. 그게 왜 없겠어? 똑같이 있는 거지. 있겠죠. 그게 바로 이거죠. 천상 신도세계 조화정부에 이렇게 이제 들어있는 거죠. 참 이게 얼굴이 화끈거리기도 해요. 이렇게까지 다 갖다 쓸 수 있나? 우리는 뭐하지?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자, 그런데 제가 이제 빨리 막 넘어갈 거예요. 자, 자, 자 보세요. 자, 얘네들이 어떻게 조했나? 힌두교의 신들을 이렇게 다 해놨고요. 일본의 신들, 이자나기 뭐 이렇게 다 있고요. 이집트 신, 오시리스, 마야의 신, 잉카의 신, 수메르 신, 뭐, 뭐, 이누이트족의 신까지 해놨네. 예, 핀란드인들의 신, 몽골의 신, 여기 보면 몽골의 신의 주신이 탱그리로 돼 있어. 예? 그리고 북, 북유럽에 이제 아스가르드는 오딘이 이제 수장으로 돼 있고, 여기 보면은 뭐 중국 도교의 신이 옥황상제가 있네. 아, 참, 이거. 하여튼간에 넘어가고 켈트족의 신도 있어. 조로아스터교, 와칸다, 아프리카, 아즈텍 신, 인디언 신, 심지어 필리핀 조상신도 있어. 필리핀에 가면요, 자기네 조상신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역사 다 잃어버렸어요. 다 이렇게 침, 침략받아가지고. 근데 얘네는 이걸 오히려 걔네가 찾아놨어. 그 필리핀에서는 그 자기네 조상 잘 몰라요. 역사도 모르고. 일, 이백 년밖에 모른다니까. 근데 이, 이런 걸 보면, 야, 이게 혀를 내둘 정도가 돼요. 이걸 다 조사하고 있고요. 이걸 다 등장시키려고 하고 있구나. 등장시킨다니까요. 영화로. 만화로는 다 나와 있고요.